자전거의 모든 것 페들나인. 안녕하세요. 페들나인 가족 여러분. 페들나인 쇼호스트 서채연입니다. 최근 몇 년간 자전거 업계는 유례없는 불경기입니다. 신제품 판매가 저하되다 보니 중고시장도 함께 얼어붙었죠. 저희 페들라인은 이러한 상황에서 소비자들과 함께 상생한다는 의미에서 이천이십사 년부터 다양한 제품의 할인 판매 이벤트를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소비자 여러분들도 많은 성원 보내주셨고요. 합리적인 구매로 많은 분들이 즐거운 라이딩을 즐기고 계십니다. 이러한 할인 정책은 이천이십오 년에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올해에도 다양한 가격대 제품들의 할인 판매가 대기 중입니다. 오늘 특별 할인전의 주인공은 바로 팔콘입니다. 가성비의 트위터 제품들 중에서도 상위 라인업 제품의 할인이라는데 의미가 있겠습니다. 할인율도 궁금하시죠? 놀라지 마세요. 무려 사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팔콘 시리즈도 사양에 따라서 여러 버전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팔콘은 스램 라이벌 이십이 단 구동계가 장착된 야무진 버전입니다. 팔콘 시리즈에는 시마노의 풀 울테그라 구동계가 장착된 상위 버전도 있는데요. 구동계를 제외하면 스램 라이벌 버전과 동일한 사양입니다. 그만큼 스램 라이벌 버전은 상대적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물론 시마노의 차상위 등급인 울테그라가 스램의 라이벌보다 상대적으로 고가의 제품이지만 라이벌 구동계가 장착된 완성차 제품은 브랜드와 상관없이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일반 동호회 라이더 수준이라면 아쉬움 없는 구동계 사양입니다. 최고 등급의 카본 원사인 티 천 카본 프레임도 빠뜨릴 수 없는 포인트입니다. 트위터의 전통적인 aero geometry와 디자인을 따르고 있고요. 이미 다양한 완성차 제품을 통해서 검증을 마친 프레임입니다. 물론 완전 내선을 구현한 프레임입니다. 그리고 가격 상승 요인 때문에 트위터 제품 중에서는 채택되는 경우가 드물었던 포실드 세라믹 베어링 허브가 이 제품에 장착되었습니다. 자전거에 대한 관심과 지식이 많으신 라이더일수록 세라믹 베어링 허브가 자전거의 구름성에 끼치는 영향 잘 아실 겁니다. 허브 전체의 소재 또한 카본 코팅 알로이로서 가성비를 한껏 높였습니다. 일체형 카본 handlebar, aero 스타일 카본 seat post 정도의 사양은 굳이 강조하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이 제품은 도장 방식에 따라서 일반 우레탄 도장과 변색 도장 제품으로 구분됩니다. 일반 도장 제품의 경우 정상 가격 이백사십오만 구천 원이며 무려 사십 퍼센트 할인된 백사십칠만 오천사백 원입니다. 변색 도장 제품의 경우 정상 가격 이백사십구만 원이며 역시 사십 퍼센트 할인된 백사십구만 사천 원입니다. 올해 진행될 페들나인 할인 판매전은 작년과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활자전거부터 본격 하이엔드 제품까지 여러분들의 취향과 선호도를 최대한 만족시켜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팔콘 시리즈는 트위터 로드 자전거 상위 라인업답게 차별화된 사양과 구성은 물론이고요. 무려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할인율로 여러분들의 관심을 끌 것입니다. 그동안 가성비의 트위터 제품치고는 다소 부담스러운 가격이라서 망설이셨던 분들, 이제 망설이지 마시고 사십 퍼센트의 할인 행운을 거머쥐시기 바랍니다. 눈치채셨겠지만 파격적인 할인율인 만큼 옵션별 재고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 할인 가격과 자세한 사양은 영상의 더보기란 구매 페이지 링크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곧 또 다른 엄청난 할인 이벤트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전거의 모든 것 페들나인.